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1월 24일 KBL 국내 남자농구 한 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8회차 대상 경기고요. 전 톡방에서 모든 경기에 대한 분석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 없는 다른 종목 경기들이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가족방 참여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 내용 중 이견이 있으시거나 궁금사항이 있으실 경우 댓글 남겨주시거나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상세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1월 24일 월요일 19시 잠실 학생체육관에서 펼쳐지는 서울 SK나이츠와 대구 한국가스공사의 시즌 네 번째 맞대결. 지난 세 번의 맞대결에서는 금일 홈팀인 SK가 전부 다 이겼고요. 자, 객관적인 전력과 순위에서 앞서는 SK가 상대 전적. 전승이 진행 중인 올 시즌뿐만 아니고 가스가 전랜 시절부터 SK가 잘 이겼고요. 그래도 시즌 전승 한 번 반격을 당할 타이밍이 아닌가 싶긴 하지만 그걸 상상하기 어려운 내용이 바로 이 SK의 흐름. SK의 흐름이죠. 지금 리그 내 어떤 팀들보다 별일 없이 잘 이겨나가고 있죠. 결국 전력에서 앞서는 SK가 상대 기록, 최근 흐름까지 앞서면서 SK의 배당이 좋기만을 바랄 경기인데 아직 프로토 8회차 배당 기준점이 발표되지 않은 현 시점인데 해외 배당과 기준점을 참고해보니까 해외는 메인 기준점이 마이너스 6이더라고요. 마이너스 6이면은 국내는 마이너스 5.5에서 마이너스 6.5 중에 하나일 텐데 아마 마이너스 6.5로 주지 싶네요. 제 개인적으로 SK 일반승 1.2 이상 이 정도 주지 싶은데 이 정도 배당을 만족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가실 수 있을 픽이라 생각하고요. SK 일반승은 저는 SK가 저만큼의 핸디를 이 6.5 정도의 핸디를, 그러니까 국내 기준으로 6.5 정도의 핸디를 실제로 소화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큰 핸디는 아니지만 적은 핸디도 아니잖아요. 까봐야 한다 생각하지만 인게임적으로도 봤을 때 가스가 SK를 이기지 못한다 생각하거든요. 몇 마디 해보자면은, 자, 니콜슨 합류 이후 가스가 어떨까 생각해본 시간이 있었는데 화이트는 일단 접어두더라도요. 얼마나 봤다고요.
어쨌든 니콜슨이 다시 복귀 이후에 가스는 어떻게 치고 나갈까 생각해보는 시간이 있었는데, 정효근이 없는 현 시점의 전렌이라네 가스와 이대헌. 일단 정효근의 공백도 공백이고 추후 이대헌과의 공존 문제는 추후로 두기로 하지만, 지금 이대헌 자체가 두낙, 두경민, 김낙현이랑 시너지가 잘 안 나는 느낌입니다. 이게 팀 차원적으로 팀을 살리려는 전술이 없는 건지, 이대헌의 피딩도 없거니와 이대헌에게 공이 갔을 경우 이 팀이 움직이면서 찬스 만들어야 되는 공간을 만들어내는 그런 무브가 없거든요. 이게 이상해요. 이게 이상해요. 그냥 가만히 이대헌 포스트 하는 거나 보게끔 발이 묶여있는 느낌? 그렇다고 이대헌의 포스트가 압도적이냐? 다들 아시잖아요. 일단 사이즈부터 한계가 있다는 것. 사이즈의 한계를 두고 있으면서도 수비 잘 버티고 득점 나쁘지 않은 선수가 이대헌이지만, 요즘 유심히 보다 보면은 넣는 거는 넣긴 넣는데 어렵게 넣고 빨리 지치면서 점점 쉽게 먹히고, 그렇다고 과감하게 뭘 하지도 못하는 게, 이건 뭐 선수도 선수지만 비단 선수 문제가 아니라 감코진을 포함한 팀 차원적인 문제라 생각합니다. 그냥 계속 손가락 빨면서 정효근 기다릴 거예요? 그렇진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니콜슨이니 화이트니 할 것도 없고, 상대가 SK인데 3, 4번에서 문제가 있다? 상대가 SK인데? 그럼 져야죠. 분명 뭐 잘하면 비빌 수 있을 거라 생각은 하지만 절대로 이길 수는 없을 거란 생각 때문에 간단하게 생각하면 됩니다. 가스의 프렌 지우면 돼요. 지우면 돼요. 그리고 정답은, 핸디 정답은 패스를 하시거나 SK 마인이거나, 가스의 프렌은 보실 수는 없어요. 실제로 나오더라도 그 접근하는 방식이 어떻게 접근하시는 분, 어떻게 접근하는지 모르겠는데, 이길 근거가 없는데 가스프렌을 본다? 저는 그 과정이 정말 잘못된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없다 생각하고 선택지에서 지운 겁니다. 저는 글쎄요, 이 기준점이 좀 까끌까끌하긴 한데 그래도 뭐 SK 쪽으로 봤습니다. 자, 이렇게 결론을 내렸고 이상으로 마쳤습니다. 영상에 없는 다른 종목 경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가족방 참여하셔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가족방 참여에는 어떤 조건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 주십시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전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